자, 400m 릴레이 여자 초등부 결승전.
자, 3레인이 경기도, 양은찬, 한민서, 한세함, 양해담 선수로 이어집니다.
예. 자, 참가팀 소개합니다. 3레인 경기도 대표. 자, 그리고 4레인 인천광역시 대표팀이 준비합니다. 자, 5레인에선 부산광역시 대표팀 선수들이 출전하고요. 수줍은 미소와 함께 준비하고 있습니다. 6레인 서울특별시 대표팀. 자, 그리고 7레인 전라남도 대표팀까지 4명의 선수들이 함께 호흡을 맞춰서 각 시도 대표로 이렇게 결승전에 올라왔습니다.
자, 김소율 선수예요.
예.
서울은 첫 주자가 김소율, 이제 권재희 선수로 이어지겠죠.
오늘 100m에서 아주 뛰어난 모습을 보여줬었던 권재희 선수도 있고 왕소윤 선수도 있는데요. 자, 출발했습니다. 400m 릴레이 여자 초등부 결승전. 각 팀의 첫 주자들이 달려주고 있는 가운데 역시나 초반 6레인 서울이 아주 빠릅니다.
아, 김소율 선수 잘 뜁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제 2주자 권재희에게 전달했는데요.
자, 100m 금메달리스트 권재희 선수.
아, 권재희 선수.
아,
자, 함성 소리와 함께 뜁니다.
자, 그리고 경기도 팀이 바로 이어졌어요. 2위는.
그렇습니다. 자, 이제 3주자 연결, 3주자. 네, 3주자 서울이 일단 서아람 선수에게 연결했고요.
아, 월등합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제 곡선주로 돌아오면서 마지막 최종 주자에게 갑니다. 앵커 왕소윤에게 전달. 자, 서울시가 가장 빨랐고 두 번째는 경기도입니다.
네.
자, 서울시 앵커 왕소윤 선수가 결승선 향해 달려오고 있는 가운데 경기도가 두 번째로 뜁니다. 자, 서울시 앵커 왕서윤 선수 들어옵니다. 50초 70의 기록. 자, 두 번째 경기도, 세 번째는 인천광역시가 차지합니다. 자, 역시나 서울이 가장 유력한 우승 후보라고 말씀드렸는데 개개인의 개인 능력뿐만 아니라 연결까지 뛰어난 모습 보여주면서 우승을 합작해냅니다.
네. 개인 기량, 100m의 개인 기량을 보면은 서울이 제일 월등하다고 이렇게 보았는데, 이제 바턴 터치가 잘 맞았을 경우를 말씀드렸는데, 바턴 터치가 너무나 잘 맞았죠.
예. 예. 예.
자, 참고로 말씀드린다면은 올해 시즌에 서울 염창초등학교가 54초 49로 학교 대항에서는 기록이 제일 좋거든요.
네.
근데 지금 50초를 뗐잖아요.
아, 대단한데요.
네.
자, 올 시즌 가장 뛰어난 모습을 보여줬고, 자, 다시 한번 좀 기록을 봐야 될 것 같은데 대회 신기록이 50초 78이었거든요.
네. 그렇게 되면은 대신기록이 맞을 것 같은데요.
자, 서울시 대표팀 4명의 선수들 김소율, 권재희, 서아람, 왕서윤 선수였는데 자, 지금 3주자 연결 과정이고요.
자, 조금 앞서 나갔는데 그래도 권재희 선수가 스피드가 좋으니까 바턴이 잘 이어졌고요.
예.
자, 이제 왕서윤 선수가 마지막으로 바턴을 받는 모습이죠.
네. 자, 왕서윤 선수가 역시 끝까지 멋진 모습을 보여주면서 서울시 대표팀이 50초 69의 기록을 썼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서 대회 신기록으로 우승을 차지하게 되는 서울시 대표팀 김소율, 권재희, 서아람 그리고 왕서윤 선수였습니다.
네. 종전 기록은 50초 78 했었죠.
예.